윤명선, 특별 혜택으로 강문경에게 자신의 노래 부르기 요청. 그 이유는 무엇일까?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작곡가 윤명선이 최근 주목을 받은 가수 강문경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다. 그것은 바로 윤명선이 작곡한 노래를 강문경이 불러달라는 요청이었다. 이 제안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두 아티스트 간의 특별한 음악적 만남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다. 과연 윤명선은 왜 강문경에게 자신의 곡을 부를 것을 요청했을까? 그 배경과 이유를 깊이 탐구해본다. 트로트의 변화를 이끌어온 윤명선. 윤명선 작곡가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작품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는 단순히 대중음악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전통음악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제시한 인물이다. 그의 음악은 그 시대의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반영하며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언제나 깊고 진지하다. 윤명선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사랑하지만 그 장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시대에 맞는 변화를 시도했다. 그가 작곡한 곡들은 항상 그 안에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저 아름다운 선율이나 간단한 가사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들을 노래로 풀어냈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들은 대중에게 단순히 흥겨운 음악을 넘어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되었다. 윤명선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는 내 마음 별과 같이이다. 이 곡은 그의 음악적 색깔을 잘 드러내는 예시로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편곡을 가미하여 만들어졌다. 이 곡은 특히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그로 인한 감정을 잘 표현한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그뿐만 아니라 윤명선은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과 협업을 하며 트로트 음악의 다채로운 면모를 넓혀나갔다. 이와 같은 작업들은 그가 어떻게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변모시켰는지를 잘 보여준다. 강문경의 예술적 여정. 강문경은 최근 트로트 무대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하며 많은 팬을 형성한 아티스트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가수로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가 표현하는 감정의 깊이와 음악적 색깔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준다. 강문경은 자신의 감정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능력이 뛰어난 가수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트로트 음악에는 그가 경험한 삶의 이야기와 감정이 그대로 담겨 있다.
강문경은 내가 부르는 노래에는 내 이야기가 들어있다며 노래를 부를 때 자신이 겪은 감정을 노래에 담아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고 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관객들은 그가 부른 노래를 들으면서 단순히 노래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경험을 한다. 강문경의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은 그가 트로트 무대에서 어떻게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되는지를 보여준다. 특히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와 감정을 전하는 중요한 도구로 작용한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독특한 매력 중 하나로 손꼽힌다. 윤명선과 강문경, 왜 그들은 서로를 선택했을까? 윤명선이 강문경에게 곡을 제안한 이유는 단순히 그가 부를 수 있는 가창력 때문만은 아니다. 윤명선은 강문경이 지닌 독특한 음악적 감성에 주목했다. 강문경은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곡에 담긴 이야기를 자신의 목소리로 풀어내고 감정을 실어 전달하는 가수이다. 이 점에서 윤명선은 강문경이 자신이 작곡한 곡을 가장 잘 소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윤명선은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닙니다. 이 곡은 감정을 담아야만 그 진정성을 느낄 수 있는 곡입니다. 강문경이 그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적임자라고 확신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윤명선은 강문경이 그가 작곡한 곡을 부를 때 단순히 음정을 맞추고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에 담긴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이는 곡의 의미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필요했기 때문이다. 또한 윤명선은 강문경이 자신의 노래를 부를 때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라고 확신했다. 트로트는 전통적인 가창법과 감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장르이지만 현대적인 감각과 감정의 깊이를 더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강문경은 그 가능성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윤명선의 곡을 통해 새로운 트로트의 진면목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됐다. 강문경의 새로운 도전, 윤명선의 곡으로 펼쳐질 이야기. 강문경이 부를 윤명선의 미발표 곡은 단순히 하나의 노래가 아니다. 이 곡은 강문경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하고 그가 표현할 수 있는 감정의 깊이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낼 것이다. 윤명선은 이 곡은 강문경만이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다며 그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강문경은 이 곡을 통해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여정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이다.
윤명선이 강문경에게 제안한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멜로디와 현대적인 편곡이 결합된 곡으로 강문경이 그동안 보여온 감성적이고 섬세한 가창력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질 것이다. 이 곡은 그가 부를 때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느낌으로 재탄생시키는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다. 강문경은 이 곡을 부르기 위해 밤낮으로 연습하고 있으며 그 곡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고 자신만의 감정을 담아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강문경은 윤명선 선생님의 곡은 보석과 같은 작품입니다. 그런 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이 곡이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이끌어 줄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 강문경과 윤명선의 협업 소식은 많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다. 특히 강문경의 팬들은 그가 윤명선의 곡을 어떻게 부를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강문경이 부른 이 곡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강문경의 목소리와 윤명선의 곡이라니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 곡은 반드시 역사에 남을 명작이 될 것입니다. 라고 썼다. 또 다른 팬은 강문경의 음악적 깊이와 윤명선의 곡이 만나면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음악의 예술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이들의 협업에 대한 기대는 점점 커져만 가고 있으며 두 아티스트의 새로운 작업이 어떻게 세상에 나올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강문경의 팬들은 그가 이 곡을 통해 더 넓은 대중에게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것을 응원하고 있다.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다. 윤명선과 강문경의 만남은 단순한 작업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현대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새롭게 풀어내는 작업이다. 강문경은 이 곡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하고 윤명선은 강문경을 통해 자신의 곡이 가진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것이다. 이들의 협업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 가능성이 크며 팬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 역시 두 사람의 작업이 만들어낼 음악적 결과물을 기대하고 있다. 강문경의 목소리와 윤명선의 곡이 만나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낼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하나의 음악 작품을 넘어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중요한 작업이 될 것이다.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낼 음악을 기다리며 우리는 그들의 협업이 가져올 미래를 함께 응원하고 기대할 것이다.